이것도 어제 엄마가 사온 꽃인데, 엄마 이거 무슨 꽃이지?
아, 이건 아젤리아라는 꽃인데, 이거는 작년에도 한번 작년에는 핑크로 한번 키워봤어요. 네, 갔더니 하얀색 꽃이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비싼지 알고 좀 덜덜덜 떨면서 물어봤는데 3,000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서 너무 예, 얼른 데리고 왔는데 사실 요건 이제 포토에 이렇게 있는 거였어요.
가성비. 너무 예쁜데?
근데 집에서 찾아보니 또 빈 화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쏙 넣어서 했더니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거 예쁘다. 이
하얀
하얀 색깔이랑 이거랑 화분이랑 또
화분이랑 찰떡궁합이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받침도 어디 또 서랍에 있던 거 막 뒤적뒤적 하니 나와서 이렇게 해놨더니 그냥 화분 받침보다 더 좀 갬성?
너무 예뻐가지고. 갬성.
갬성 돋죠? <laughs>
그래서 저희 이렇게 엄마가 탁자에다가 거실 탁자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되게 포인트 되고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갬성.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되게 예쁘다. 지금이 제일 예쁠 시기인가요?
아, 이거는 보면 여기 이제 꽃몽오리가 또 맺힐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1년, 그러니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바람하고 햇빛만 좋으면 1년 동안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거고요. 이건 나무예요. 여기 보면 벌써 얘가 어린아이가 아니고 목대가 이렇게 목질로 변해서 나무예요. 그래서 얘는 점점 이제 더 자라면서 풍성한 나무로 아마 자랄 건데,
이거 색은 또 하얀색, 핑크색,
핑크도 있고 빨강도 있고, 흰색도 있는데 흰색이 너무 예뻐서.
기회가 되면 다른 색도 저희 또 데려와서 보여드릴게요. 젤리야, 젤리. 너무 예뻐.